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셰프진입니다. 자, 유로파 축구 승패를 한번 예상을 해드리고자 준비를 하였습니다. 음, 저는 이거를 저기 데이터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배당에 대한 배당 가치값을 요즘에 계산을 하고 있어 가지고 그걸로 방송을 좀 승패를 짐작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 맞을 때도 많고 어, 다 틀릴 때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이 일치하시는 것만 음, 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나폴리 대 아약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음, 전적으로 나폴리가 다 이긴다고 볼 수 있는 경기인데 어, 저는 이 경기 아약스 프렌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에이티 마드리드 대 브루게 경기입니다. 일삼오 사공오 육칠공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클럽 브루게 프렌승 언더를 봅니다. 자, 레인저스 대 리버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리버풀 승 마이너스 일 핸디승까지 보겠습니다. 자, 레버쿠젠 대 포르투 경기입니다. 일구일 삼사오 삼일공 이 경기 포르투 프렌승 그리고 무가능성 있다고 보겠습니다. 자, 바르셀로나 대 인터밀란 경기입니다. 일삼사 사삼오 육이공. 자, 이 경기를 조금 저는 위험성이 있는 경기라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인터밀란 프렌승 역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플젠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뮌헨승 마인승까지 보는데 이런 저배당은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냥. 자, 토트넘 대 프랑크푸르트 경기입니다. 일사이 사공공 오오공. 이 경기는 토트넘 승이 마인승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냥 욕심 한번 부려보겠습니다. 그냥. 자, 스포르팅 대 마르세유 경기입니다. 이공공 삼삼오 이구오 배당과 이 경기는 마르세유 프렌승, 그리고 이 경기가 아, 무가 좀 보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를 이렇게 보고요. 음, 일단 괜찮아 보이는 경기는 리버풀 괜찮아 보이고요. 어, 그리고 포르투 프렌승도 괜찮아 보입니다. 음, 인터밀란 역배 한번 프렌승으로 잡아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마르세유는 무가 있어 보이는데 안전하게는 프렌으로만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참고 잘하셔서 생각 일치하시는 것만 가셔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